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십사 년도부터 이 통합환경관리인이 되려면 이 수질과 대기기사 모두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근무하는 이 사업장도 어, 통합환경사업장인데 저는 이 대기하고 산업안전기사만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요새 하도 수질기사 따라고 해서 이제 제가 한 십이월 말부터 부랴부랴 공부를 했고 한 두 달 정도 이제 전략을 잘 짜가지고요, 집중 공부한 끝에 약간의 운도 따라서 어, 칠십구 점으로 넉넉하게 어, 이번 이십사 년도 어, 일 회차 어, 수질환경기사 필기시험을 합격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수질환경기사 필기시험을 준비를 어떻게 했고 또 이 공부 방법과 전략을 어떻게 세웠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기사 시험은 시간을 들여서 이 노가다성으로 기출문제 뺑뺑이를 돌리면은 이 뭐 어차피 문제은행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우리 같은 이 직장인은 또 이야기가 틀리죠. 우선 직장에서 출근해서 일하느라 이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또 퇴근하면요, 피곤하기도 하고 또 이 스트레스 잔뜩 쌓여 있는 중에 이 공부할 집중력은 바닥이죠. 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뭐 게임 대회 준비도 해야 되고요.
개피.
또 뭐 애기도 봐야 되고 해서 그리고 또 뭐 같이 사는 사람 눈치도 봐야 되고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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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시간을 투자해서 이 학생 때나 취준생처럼 공부는 할 수 없었고, 이 단기간에 집중해서 딱 자격증을 딸 수 있을 정도로 효율적으로 공부할 전략을 먼저 한번 세워봤습니다. 아, 첫 번째는 저는, 어, 수질은 그 제가 뭐 환경 전공자도 아니고 기초 지식이 전무했기 때문에 먼저 이 이론서를 사서 봤는데요. 최근 이 물쌤닷컴 책을 샀습니다. 이 책을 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다른 출판사 책은 본 적이 없어서 뭐가 더 나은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이 책을 사든 뭐 다른 책을 사든 책을 사서 보면은 이제 수질환경기사 시험은 이제 일 단원부터 어, 오 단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질오염 개론 일 단원이죠. 그 다음에 뭐 상하수도 계획 이 단원, 삼 단원이 수질오염 방지 기술, 사 단원이 수질오염 공정 시험 기준, 오 단원 수질환경관계 법규 뭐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 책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보면은 이 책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보세요. 책이 두꺼워가지고 이 봐야 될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이론만 하더라도. 그래서, 어, 어차피 시간도 두 달밖에 없고 이걸 다 보기는 무리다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어, 이 수질오염 개론 있죠. 수질오염 개론 일 단원. 일 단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처음부터 책을 끝까지 다 봤습니다. 뭐 기초 개념부터 시작해가지고 반응 시스템과 수질 관리 모델이 있는데 일 단원 이걸 다 제가 다 봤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 수질의 기초 지식이 전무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뭐 비오디, 씨오디가 뭔지도 모르고요. 이 수질 기사의 이 기본이 되거든요, 일 단원이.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초 지식을 쌓기 위해서 일 단원은 지금 뭐 싹 다 봤습니다. 뭐 이론서 있고 옆에 연습 문제 있는데요. 연습 문제도 지금 보면 다, 다 풀었죠. 연습 문제도 한번 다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일 단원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예, 상하수도 계획이 나옵니다. 이게 이 단원인데 이 단원 같은 경우에는 그 뭐, 그 뭐야, 저 계산 문제도 잘 안 나오고요. 이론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기출 문제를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 이 단원 정도는 기출 문제만 풀어도 어, 충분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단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전혀 안 봤습니다. 예, 하나도 안 봤어요. 이 단원은 그냥 막 시원하게 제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삼 단원. 삼 단원이 뭐냐면은 수질 오염 방지 기술이 나옵니다. 예, 수질 오염 방지 기술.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봅니다. 왜냐면은 에, 삼 단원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보면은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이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무작정 그냥 뭐 외워가지고 치는 그런 건 안 되거든요. 뭔가 이 식이 왜 나왔고 이 식이 어떻게 해서 어떤 원리로 나오는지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단원도 어, 이론을 다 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대기환경기사도 그렇지만 사 단원 공정시험 기준 그리고 오 단원 법규 이런 거는 이론을 볼 것도 없습니다. 이런 거 뭐 머리 아프게 뭐 이론 봐봐야 머리만 아프고요. 외워지지도 않고요. 사, 오 단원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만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제가 두 달 공부했다 했잖아요. 처음 첫 달에는 일 단원, 삼 단원 이 이론만 보는데, 어, 완전히 투자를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본적인 이 문제 이해, 이론 이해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이 무작정 그냥 뭐 문제를 외우는 것보다는요, 이해를 하면서 풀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약간 이렇게 문제가 변형된 문제들이 막 나오는데 그런 것들도 당황하지 않고 답을 가려내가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하루에 딱 두 시간만 공부했는데요. 무작정 뭐 준비할 시간도 많이 없고 무엇보다 이 저의 집중력이 두 시간을 넘어가면 굉장히 저하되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지만 오늘 본 문제와 이론은 절대 다음에 또 봤을 때 안 잊어먹는다는 그런 마인드로 두 시간은 딱 초집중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일단 일, 삼 단원 이론을 다 봤을 때, 예, 이론을 다 봤을 때 한 일월 중순쯤이었고, 이제 남은 기간이 딱 한 달 정도 남았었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기출문제를 열심히 풀었습니다. 보통 이제 기사시험 준비하는 분들 보면은 뭐 십 개년치 삼 회독, 뭐 오 개년치 오 회독 뭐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문제를 많이 보고 풀어보면서 문제 자체를 외우는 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데요. 저는 뭐 그런 시간도 없고 또 봤던 거 또 보는 게 귀찮기도 해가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십이 년도부터 십칠 년도까지 딱 한 번만 풀어봤습니다. 이 이론을 공부했었던 일 단원과 삼 단원은요, 뭐 풀어보면 술술 막 풀렸고요. 처음 보는 이 단원, 사 단원, 오 단원은 이 신나게 막 틀렸는데요. <clears throat> 어차피 뭐 다시 볼 시간은 없기 때문에 오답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요, 틀린 문제들만 집중적으로 다시 봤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만들었던 오답 노트인데요. 틀린 문제들을 이렇게 가위로 오려가지고 이렇게 보기 쉬운 노트에 붙여서 맨날 들고 다니면서 시간 날 때마다 봤습니다. 이 세어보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최소한 삼십 번 이상은 이게 돌려본 것 같아요. 이 문제 이 구석탱이에 딱 답을 딱 적어가지고요. 문제 풀다가 이제 틀리면은, 아, 이 문제 답은 뭐 삼 번 이런 식으로 문제 자체를 외우는 게 아니라 틀리면은 이제 이론서를 찾아보면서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또 풀이는 어떻게 되는지 찾아보느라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다음에 또 보거나 이 비슷한 변형 문제가 나오면은 절대 이 안 틀린다는 그런 마인드로 이렇게 이론서하고 병행해서 같이 공부하다 보니까 점차 이 틀리는 개수가 적어지고요. 시험 치기 전날에는 이 합격 기준을 충분히 넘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 날에도 제가 전혀 진짜 하나도 별 긴장 없이 무조건 합격한다는 자신감 충만한 마인드로 가가지고요. 이 계산기를 회사에 놔두고 오는 실수를 저질렀지만은 다행히 시험장 가는 길에 하나 싸가지고 시험을 쳤고 칠십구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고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뭐 요약하자면은 하루 두 시간, 하루 딱 두 시간만 짧은 시간에 최고의 집중력으로 공부를 했는데 일 단원, 삼 단원은 이론 공부, 이론을 받고요. 책을 사서 이론을 받고, 그리고 오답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 기출문제 돌릴 때 틀린 문제 및 변형 문제를 다시 안 틀리기로 이제 공부하는 방법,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오답 노트로 공부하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이 첫 번째 문제인데요. 수질 모델링을 위한 절차에 해당하는 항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요거는 이 답이 일 번인데요. 변수 추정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이 문제 답 일 번 이런 식으로 그냥 보고 넘기는 게 아니고요. 나머지 이 보기를 외워야 됩니다. 나머지 보기를 이제 수질 모델링을 위한 절차에는 수질 예측 및 평가, 감응도 분석, 보정이 있다. 요렇게 공부를 해야지 나중에 이거 변형된 문제가 나오면은 안 틀립니다. 예. 변형 문제가 뭐냐면, 자꾸 변형 문제, 변형 문제만 하는데 변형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밑에 이제 계획 오수량에 관한 설명으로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하고 문제가 나오잖아요. 합류식에서 우천시, 합류식에서 우천시 계획 오수량은 이 답이 사 번인데요. 원칙적으로 계획시간 최대 오수량의 세 배 이상으로 한다. 예. 합류식에서 우천시 계획 오수량은 원칙적으로 계획시간 최대 오수량의 세 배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이제 답을 외웠잖아요. 그러면은 변형 문제가 나오는데요. 밑에 보면은 예, 이 문제입니다. 오수관거 계획 시 기준이 되는 오수량은 요 문제하고요. 위에 계획 오수량에 관한 설명으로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은 이 문제가 같은 문제입니다. 예? 이 뭐 문제가 틀린데요, 말이 틀린데요 하는 사람들은 예, 기사 공부 때려쳐야 됩니다. 이 말은 틀리지만은 예, 말은 틀리지만 묻는 내용은 똑같은 문제거든요. 이게 변형 문제라는 겁니다. 이제 오수관거 계획 시 기준이 되는 오수량은 이 위에서 우천시 계획 오수량은 원칙적으로 계획시간 최대 오수량 세 배를 했잖아요. 그러면 답이 뭡니까? 오수광고 계획 시 기준이 되는 오수량은 계획시간 최대 오수량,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문제가 달라 보이지만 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 기출문제 뺑뺑이를 돌리는 식으로 문제 외우기 식으로 이렇게 공부하면은 요런 변형 문제를 내가 못 봤더라도, 내가 이 변형 문제를 못 봤으면 틀리는 거죠, 그냥. 근데 이런 식으로 문제 자체를 공부를 하면서 외우면은 이런 변형 문제도 충분히 풀 수 있다. 그래서 이론을 공부하는 게 이렇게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피곤하지만은 힘들지만은 변형 문제를 맞출 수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공부를 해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합격을 쉽게 할 수 있다. 예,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합격을 했습니다. 아무튼 뭐 이제 수질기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런 저의 공부 방법도 보시고 열심히 공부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고, 또 이제 저는 이제 실기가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이제 실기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한번 전략을 잘 짜가지고 제가 합격을 하면은 인증을 하고요. 어, 공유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